네, 삼척 전국 오픈 탁구대회 이제 선수 3부 개인 복식 4강입니다. 네, 16강하고 이제 8강 승리하고 이제 4강인데요. 이게 선수 3부 통합이라 지금 상대편 이민재 선수가 4부 나왔는데 요 경기는 이제 3부로 뛰어서 저희가 핸디 하나를 받고 시작했습니다. 저희도 왼손 오른손 조합인데 상대팀도 복식에서 좀 유리한 이제 왼손 오른손 전형입니다. 저는 과거에 제가 백서브를 많이 넣어서 오른손하고 복식하는 게 편했거든요. 왼손하고 하면 제가 백서브 넣기가 불편해서 또 우리 편도 상대 우리 편도 불편해하고, 그래서 과거에는 오른손하고 복식할 때 편했는데 요즘은 이제 왼손하고 복식하는 게 또 다시 편해졌습니다. 자, 4대3. 네, 이렇게 박동일 회장님이 선제로 가볍게 걸어주시면 상대가 받으면 제가 이제 쇼트로 좀 찌르고, 자, 서브미스 하면서 6대3. 박동일 회장님하고는 지난 9월에 원주 치악배 때 처음 복식 나갔었는데 그때 처음 나갔는데 우연찮게 우승을 해가지고 아, 다음에 기회 되면 한 번 더 나가보자 이렇게 해서 약속이 돼 있었는데 이번에 삼척 전국 오픈대회를 이제 주최하시고 삼척 회장님이시거든요. 박동일 회장님이 삼척 탁구협회. 그래서 이번에 한번 복식 나가보자 해가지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나이스. 네, 손목 힘이 좋으셔서 이렇게 앞에서 선제로 잘 드라이브를 해주세요.
자, 이인자 용인동님 나오세요. 김탁구, 박민경, 김하진님 나오세요.
1세트는
김하진.
조금 쉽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범실 아웃되면서 1세트가 끝났습니다. 저번 원주 치악배 때도 복식을 해봤고, 지금 4강 올 동안도 이제 또 복식을 또 16강, 8강도 하면서
자, 오늘 개인전과 복식 입장하신 분들 상장과 상품 지금 수령하셔야 됩니다.
이제 저희 같은 팀끼리 이제 작전이라든지 서브라든지 이런 게
개인전 복식 입장하신 분들 상장과 상품 지금 수령하셔야 합니다.
좀 많이 이제 정착이 좀 된 상태입니다.
자, 우리 조진모 팀 어디 계실까요?
조금 급했습니다. 조금 급해서 과감하게 한 건 좋았는데, 초반에 4점을 주면서 금방 역전됐고요.
아, 저기 뒤에 있네요.
자, 5대3. 이거 헛스윙. 제가 2세트 초반에 2세트 2대1 될 때랑 지금이랑 두 번을 헛스윙했습니다. 헛스윙 미스를 거의 안 하는데 이번 세트에 벌써 두 개나 헛스윙을 했네요.
자, 액션 김동석 군 진행사 앞으로 오세요. 김동석.
예. 2세트는 지금 흐름 완전히 넘어갔고요. 박준범 선수가 백드라이브로 선제하는 거를 박동일 회장님이 약간 부담스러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동석, 손혜민 컴퓨터 앞으로 오세요.
10대5. 리시버 약간 떴고요. 2세트는 좀 초반부터 따라잡혀서 흐름상 빨리 넘어갔습니다. 초반에 또 행운의 득점.
네, 이제 2세트랑 틀리게 3세트는 또 이제 저희가 스타트가 좋고요. 아, 이번에도 네트 맞으면서, 네, 지금 초반에 네트 행운이 두 번 나왔습니다. 점수차가 여유가 있으니까 과감하게 휘둘러 봤는데 아쉽게 흠슬했습니다. 자, 5대1. 아, 찬스였는데. 요때 걸까 때릴까 안전하게 할까 세게 때릴까 좀 고민하면서 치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것도 찬스볼인데, 완전 찬스볼인데 제가 너무 살리는 스윙만 하고 있어요. 제가 좀 과감하게 끝낼 땐 끝내는 스윙을 해야 되는데, 5대1 초반에 5대1 앞서가다가 또 중반에 따라잡혔습니다. 역전당했고요. 요대로 만약에 무너지면은 4세트도 흐름 때문에 계속 밀려갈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1세트를 저희가 이겼다가 2세트를 역전당하면 흐름이 완전 넘어가거든요.
자, 거기는 바로 하셔야 돼요. 바로 하셔야 돼요. 자, 한 판 양수로 마지막 자, 3판 양수
네, 다시 역전하면서 7대6. 이번 세트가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세트 이기는 팀한테 조금 흐름이 많이 넘어갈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중반에 갑자기 저희 팀에서 집중력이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 아, 아깝습니다. 괜찮아요. 그래도 흐름 때문에 계속 과감하게 할 타이밍이었어요. 자, 10대 7. 큰 점수였습니다. 이게 9대 8이냐 10대 7이냐 엄청 컸는데, 네, 다행히 초반에 앞서다가 중반에 역전당했었는데 다시 막판에 역전하면서 다시 흐름이 이제 저희 쪽으로 조금 기울었습니다.
아, 몸이 너무 서서 드라이브를 하네요, 제가.
자, 우리 김영환 님이 밀리셨나요?
아, 이거 쇼트 제가 포인트 쪽까지 가가지고 쇼트로 끝내려고 포인트 쪽까지 가가지고 좀 모험을 걸고 쇼트를 했는데 다행히 들어갔습니다. 아, 이거 저희 팀이 뒤에서 막 응원해줘서 제가 약간 흥분해서 흥분한 나머지 너무 세게 쳐넣어서 범실했습니다. 차분하게 했어야 되는데 아직 마인드 컨트롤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자, 3대3. 저희는 이렇게 크게 벌어지지 않고 그냥 뭐 8대8, 9대9 이렇게 비슷하게만 가도 그냥 괜찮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4대4. 요때쯤부터 이제 뒤에서 저희 강원동호회 사람들이 응원을 많이 해줬거든요. 이게 팀원들이 응원해주면은 조금 힘이 더 받는 것도 있습니다. 분위기도 그렇고. 자, 요게 좀 컸습니다. 요게 허싱하면서 점수를 저희가 땄기 때문에 예, 이러면서 흐름이 조금 넘어온 느낌입니다. 자, 상대편 선제를 가볍게 한 개만 넘겨주면은 예, 저희가 좀 날 것 같고요. 8대6. 아, 이때 제가 디펜스를 할까 맞드라이브를 할까 하다가 고민하다가 회장님하고 약간 부딪힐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때렸는데 범실했고요. 8대8 중요한 순간입니다. 지금까지 안 하다가 제가 이번에 포핸드 쪽으로 한번 튀겼습니다. 좀 승부처라고 생각해서 과감하게 안 하던 기술을 한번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나이스. 네, 제가 가볍게 선제하고 마무리를 해달라 약간 이런 작전이었는데 작전대로 잘 먹혔습니다. 아, 이번에 회장님이 백 쪽으로 깊게 커트를 찔러주라고 해서 찔러줬는데 작전대로 갔는데 아쉽게 상대가 들어올린 게 네트 맞고 넘어왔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었고요. 네, 마지막도 제가 짧게 놓고 회장님이 선제로 잘 끝내주셔서 4강에서 승리하면서 이제 결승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뒤에서 이렇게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좀 힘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